자, 저희 삼십삼 강 이어서 보겠습니다. Intransitive 이렇게 됐어요. 어, 여기 전환할 수 없는 동사 이렇게 돼 있네? 여러분, 요거 자동사입니다. 그쵸? 그래서 자동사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자동사는 is not followed. 자, 뭐에 의해 따라오지 않아요. 목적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음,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세 덩어리가 나와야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목적어가 없고 주어 동사만 나와도 되는 애를 자동사라고 하죠. 자, 그리고 그리고 and can never be used. 어, 얘는 사용될 수가 없습니다. In the passive 했으니까 수동태에서, 그쵸? 어, 수동태는 목적어를 주어로 바꿔서 만드는 건데 애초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수동태 형태 올 수 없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자, 이백이십구 번 가서 볼게요. The mushroom, 여기 버섯은 is a popular ingredient. 음, 아주 유명한 재료예요. 자, 인기 있는 재료예요. 이렇게 해석했어요. Popular, 인기 있어요. In many cuisines, 많은 요리들에서 인기가 있습니다. 자, throughout the world, 전 세계에 걸쳐서 인기가 있대요. 자, and 그리고 is known as, 여러분 요거 한번 알아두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Be known as 라고 하면은 어, 뭘로 알려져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as a meat, 고기로. 자, 뭐에 대한 고기? 음, 채소 세상. 그러니까 채소계에서 굉장히 유명한 고기다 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대요. 그쵸? 자, 여기 뒤에 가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 the increased demand 이렇게 됐어요. increased 그러면은 여기서는 늘어나게 된, 증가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증가된, 여기 수요 이렇게 해석할 거예요. 자, 증가된 수요는 of books 했으니까 어, 책에 증가된 수요는 was driven 어디로부터 오게 되었냐면요. 그쵸? 그래서 드라이브가 막 운전하는 건데 끌고 가는 거니까 무엇에 의해서 끌려왔냐면요. 어디로부터 원인이 왔냐면요. 이렇게 해석하시는 거예요. By a huge decrease. 엄청 큰 이 감소로부터 왔어요. In the price of books 했으니까 이 책의 가격이 떨어지는 데로부터 왔습니다. Since 언제부터요? The invention of the printing press. Printing press가 인쇄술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인쇄술이 한 대략 천사백사십 년경에 자, 그때 어 이제 막 발명이 되면서 어 책의 가격이 떨어지면서 그러면서 어 책이 수요가 많아졌대요. 자, 이 얘기 우린 절대 공감할 수 없는 얘기인데 이 얘기가 왜 나왔냐면 자, 얘기를 해줄게요.
옛날에 인쇄가 불가능했던 시절에는 책이 있었을까요? 있었어요. 자, 어떤 형태로 있었을까요? 네, 어떤 형태로 있었냐면요. 이거를 다 사람이 썼습니다. 사람이 손으로 썼어요. 어, 막 베껴서 썼어, 이거를. 그러면은 여러분 시간이 얼마나 오래 걸리겠어요? 그쵸? 그러니까 책이 굉장히 비쌌어요. 그쵸? 이렇게 엄청 비쌌어. 그랬는데 인쇄로 한 번에 팡팡 막 찍어낼 수 있게 되니까 아, 그래서 그래서 이제 값이 상대적으로 저렴해지니까 사람들이 어, 나도 책 볼래 볼래 이렇게 됐던 거죠. 원래 비싸서 못 보던 책인데. 아, 그래서 책의 수요가 늘어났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백삼십일 번 볼게요. The environmental impact. 여기에 환경적인 어떤 영향이, 자, 무슨 환경적인 영향이냐면 radioactive, 이거 방사능이에요. 방사능 쓰레기 처리, disposal 처리. 그러니까 방사능 쓰레기 이 처리에 있어서 환경적인 이 역할은 has not been, 자, 아니었어요. fully evaluated. 자, 아주 온전히 그렇게 충분히 평가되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이 쓰레기 관리가 is lacking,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이 폐기물을 처리하는 것도 굉장히 부족해요. 라고 지금 이야기해 줬습니다. 자, 이백삼십이 번 가서 볼게요. 자, 소셜 미디어. 자, 소셜 미디어, 어, 우리 아는 뭐 SNS 얘기하는 거죠. 자, 얘네는 is being used. 사용이 됩니다. 그쵸? To promote. 뭐 하려고, 뭐 하기 위하여 사용이 되냐면, 어, 뭔가를 장려하려고, 프로모션 하려고, 홍보하려고 쓰인대요. 어떤 한 회사의 제품을 홍보를 하려고. 자, 그리고 raise, 올리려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제품을 홍보하고 그리고 또 raise, 올리려고 이렇게 여긴 to가 생략된 형태로 온 거겠죠. 이 브랜드 인지도, awareness, 인식, 인지도. 그쵸? 그래서 브랜드 인식을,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서 어, 소셜미디어를 활용한다, 사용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이백삼십삼 가서 볼게요. As why uh, as I was raised, 내가 길러졌어요. 자, 어디에서? Favorable circumstances 이렇게 됐어요. 자, 선호할 만한 환경에서 길러졌대. 여러분, 길러졌는데 환경이, 그쵸? 자란 환경이 선호할 만하다라는 거는 무슨 뜻일까? 음, 굉장히 괜찮은 그런 어, 가정에서 뭐 화목하고 유복한 그런 과정에서 어, 길러졌다라고 이제 해석이 돼요. 자, I was taken good care of. 그러니까 돌봄을 잘 받았어. 누구한테? By my parents. 우리 부모님한테. 자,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그러면은 as는 여러분 해석을 어떻게 했을까? 자, 그랬기 때문에, 그쵸? 혹은 뭐뭐 해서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잘 하신 거예요. 자, 이백삼십사 번 가서 보겠습니다. Believe it or not. 자, 믿던지 말던지. 자, so many attention. 자, 너무 많은 그 관심이요. Was paid. 관심이 어떻게 됐다? 굉장히 많은 관심이 기울여졌대요. To. 어디에다가 기울여졌냐면 making cars. 자, 자동차를 faster, 더 빨리 만들고 lighter, 더 가볍게 만드는데 어, 관심이 다 기울여졌었대요. 과거에, in the past, 그쵸? 과거에. That, 그래서 자, so much, 자, 너무 많은 관심을 여기에 가져서 그래서 that 이렇게 왔어요. 자, 우리 so 너무너무 뭐뭐 해서 that 이렇게 되면 해석이 너무 뭐뭐해서 너무 뭐뭐 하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하기로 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뭐뭐 해서 that 이하, 그치? 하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러면은 가벼운 것만 신경 쓰고 빠른 것만 신경 썼더니 little 신경을 거의 못 쓰고요. No attention, 관심이 없었어. 관심이 was paid to safety. 자, 안전에 of the driver 했으니까 그 드라이버의 안전에 어, 별로 그렇게 어, 기울여지지가 않았었다 라고 합니다. 지금은 다르죠. 지금은 어, 안전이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예전에는 빨리 가야 돼, 가볍게 가야 돼, 뭐 이런 것만 이제 생각을 했었었대요. 처음에는. 자, 오케이. 가서 이백삼십오 번 보겠습니다. 자, it has been said that. 자, 얘는 뭐뭐라고 여겨진대요. The love of money. 어머, 이거를 해석을 어떻게 했을까? 돈을 사랑한다. 이렇게 했으면 됐겠네. 맞죠? 자, 돈을 사랑하는 것이 is the root. 뿌리래요. 뿌리. 무슨 뿌리? Of all evil 했으니까 모든 악의 뿌리다. 모든 악의 근원이다. 그러니까 돈을 사랑하지 마세요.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자, 근데 여기를 한번 볼 거예요. It is been, has been said. 그쵸? It 해놓고 be said 하면은 흔히 뭐뭐라고 말해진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 가서 이게 흔히 뭐뭐라고 말해진다 라는 표현은 돈을 사랑하면 얘가 뭐라고 말해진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어, 어떻다고 악의 근원이라고. 자, 이렇게 쓰일 수도 있는 겁니다. 상관없어요. It, that을 사용해서 어, 표현을 하든 아니면 그냥 여기 이 대상을 주어를 앞으로 빼서 요게 이렇게 말해진다. 뭐뭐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쵸? 자, 그럼 여기 뒤에 가서 또 볼게요. 자, it is believed that. 자, 이것도 똑같아요. 해서 뭐뭐라고 믿어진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자, 이것이 무엇 무엇이라고 믿어지냐면요. Small fish cluster. 자, 여기서 이 쬐끄만 물고기들은 모여서 다닙니다. Together, 같이 다녀요. 자, in order to. 자, 무슨 뜻이었더라? 뭐뭐 하기 위하여. 그쵸? 뭐 하기 위하여 같이 다니냐면 confuse their predators. Confuse, 혼란시키다. 그들의, 여기서 이 predators 하면은 포식자, 포식자. 포식자들을 혼란스럽게 하려고, 그쵸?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막 몰려다닌대요. 자, 그러면서 and thereby, 그래가지고 protect themselves. 어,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 자신을 보호한다라고 합니다. 뭘로부터? From harm, 음, 해를 끼치는 것으로부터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small fish, 아주 작은 이 물고기들은 are believed, 믿어져요. To cluster together. 어, 같이 다닌다고? 자, 상관없다는 거예요. it으로 말하든 여기 있는 뒤에 있는 that 뒤에 있는 주어를 빼서 먼저 말하든, 그쵸? 음, 그냥 it is believed, it is said 이렇게 나왔을 때 해석하실 수 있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도 한번 가서 볼게요. We believe that, 이건 우리가 믿어요. 자, 뭐라고 믿냐면 each individual, 이 각각의 개별 개별 한 사람 한 사람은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믿는다, 어떤 것을 믿는다 해놓고 어떤 것이냐면 하면서 뒤에 열리는 거죠. 이 각각의 개인들이 should be 해야 된다고. 근데 be given이니까 주어져야 된다고. To chance, 어떤 그 기회를. To develop and achieve, 그거를 발달시키고 달성한 기회를 가져야 된대요. To the maximum extent. 그러니까 최대치로. 그쵸? 여기서 extent는 어느 어느 정도를 나타냅니다. 그럼 최대치, 그쵸? 최대 정도로, 그래서 최대한으로 기회를 가지고 이걸 달성하려고 노력하고 발달시키려는 그런 기회를 가져야 된대요. Possible, 가능한 그렇게 해야 된다 라고 우리가 믿는다라고 합니다. 자, 이백삼십팔 번 가서 볼게요. Venus. Venus는 우리 금성이죠. 금성. 자, 금성은 is called, 불립니다. Earth's twin. 어, 지구의 쌍둥이야. 이렇게 불린대. Because, 왜 그러냐면 Venus and Earth, 여기서 금성이랑 지구는 are very similar. 자, 굉장히 비슷해요. In size, 사이즈도 비슷하고 mass, 질량도 비슷하고 composition, 어, 여기서 이제 구성, 성분도 비슷하고 그렇다. 자, 이렇게 해석이 됐습니다. 자, 뒤로 가서 또 볼게요.
자, despite 요거 우리 뭐뭐에도 불구하고라는 전치사입니다. 그쵸? 그래서 자, 뭐뭐에도 불구하고 얘는 전치사니까 아마도 뒤에 명사가 이렇게 따라왔을 거예요. 자, 이 모든 여기서 어리석음, 그쵸? 어, 그런 거에도 불구하고 자, 전쟁이 어리석음? 아, 그러니까 전쟁이 굉장히 어리석다, 불합리하다. 자, 이렇게 해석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전쟁이 좋다는 거야, 나쁘다는 거야? 전쟁이 안 좋아요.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genocide, 여러분, cide는 죽다, 죽이다 이런 거예요. geno, 이거 원래 사람을 얘기를 합니다. 사람을 마구잡이로 막 죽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대량 학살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어, 대량 학살하는 그런, 그리고 또 이 전쟁의 굉장한 어리석음에도 불구하고, 그쵸? 전쟁과 대량 학살의 어리석음, 불합리함에도 불구하고 we believe that. 자, 우리는 뭐뭐라고 믿습니다. 자, 뭐를 믿냐면, 어, 어떤 것을 믿냐면, 자, 여기 human beings, 사람들이 are rational, 이성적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했대요. 자, 그리고 또 사람들은 are made to, 만들어졌어. to seek the truth. 여기서 진실을 찾기 위한, 그쵸? 진실을 찾도록 그렇게 진리를 추구하도록 만들어졌다 라고 그렇게 사람들이 믿는다라고 해석했습니다. 네, 잘하셨고 이백사십 번 가서 볼게요. We must remember. 자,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돼. That. 어떤 것을 기억해야 돼? When traveling is made. 자, 여기 traveling, 그러니까 뭐 이동 혹은 여행이 만들어졌을 때, 그쵸? 자, too easy and comfortable. 자, 너무 편안해. 너무 쉽고 막 편안해요. 자, 그렇게 되면 그거는 its spiritual meaning is lost. 우리의 영적인 정신적인 의미가 is lost. 잃은 거래요. 사라진 거래요. 그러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여행을 가면 보통 어때요? 와, 재밌다! 이렇게 구경만 <laughs> 하고 뭐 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 그쵸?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어, 여행을 떠나야지 하는 마음은 내가 어디 가서 뭐 이런 깨달음도 얻고, 그쵸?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하기 <laughs> 위해서 가는 건데, 이제 갔다가 어 너무 편안한데? 어 즐거운데 아무 생각이 없게 되니까, 그쵸? 조금 불편하고 고생하고 이래야지 여행에 의미가 있는 건데, 정신적인 의미가 있는 건데, 너무 쉽고 편안하면 이제 그런 게 없으니까 여행 가면 좀 고생 좀 해라. 그쵸? 어, 그래야 배우는 것도 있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싶은 거예요. 자, 이백사십일 번 가서 볼게요.
One importer. 자, import가 우리가 수입을 하는 건데 one importer 이렇게 되면은 수입을 하는 사람이겠죠. 그래서 수입업자는 was recently, 자, 이 최근에 caught selling 해놓고 어느 정도를 팔았냐면 지금 four hundred forty-two tons of Chinese rice. 어, 여기 사백사십이 톤을, 중국산 사백사십이 톤을 as Korean grown, 한국산, 한국에서 길러진 걸로 그렇게 어, 팔았대요. 그쵸? 그래서 was caught. 그렇게 해가지고 잡혔대요. To wholesalers, 여기서 이걸 도매업자한테 그리고 또 retailer 소매업자한테 그렇게 팔다가 걸렸대요. Across the nation 했으니까 여기 지금 이제 국가에 걸쳐가지고, 그쵸? 어, 그니까 이 전국적으로 뭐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그니까 그래서 음 중국산으로 속여가지고, 그쵸? 한국 중국산인데 한국산으로 속여서 팔다가 걸렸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이백사십이 번 가서 볼게요. More than 어느 정도 이상. 자, 이백육십 마리의 dolphins 했으니까 돌고래들. 그쵸? 자, 그것보다 더 많은, 이백육십 마리 돌고래보다 더 많은 친구들이 were found, 발견이 됐대요. Washed ashore. 어, 얘네가 지금 발견이 됐는데, 자, wash는 다 씻어버리는 거죠? 물로? 다 ashore 하면은 해변으로예요. 그럼 해변으로 다 쓸려왔다. 그쵸? 씻겨왔다. 라고 하는 거니까 해변으로 다 쏟아진 거예요. On the coast of Peru 했으니까 이 페루, 어, 이 연안에서 돌고래들이 막 다 어, 여기 해변으로 다 쓸려온 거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삼십삼도 끝났고요. 저희 삼십사에서 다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